오늘은 현재 입주를 앞두고 있는 마곡나루역 르웨스트 상가에 대한 적정 임대료와 상가의 현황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마곡의 가장 노른자 지역인 특별계획구역의 완공과 영향에 대해서 끝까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이제 저희 마곡 지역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저희 마곡 지역에 보면 롯데 르웨스트라고 해서 마곡나루역하고 마곡역 사이에 그 한참 이슈가 많이 됐었죠. 생활형 숙박시설을 오피스텔을 전환한다라는 뭐 그런 이슈부터 해서 뭐 고분양가 논란, 뭐 특별계획구역에 대한 마지막 개발지역, 다양한 이슈가 있었고, 이제 이곳이 드디어 준공되는 시점이라서 여기에 또 상가가 또 꽤 많이 들어가요. 건물 규모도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에 상가가 어느 정도냐면 그 지하 2층, 이제 마곡나루역에서 연결되는 지하 2층이 60개 호실, 1층이 83개 호실, 2층이 66개 호실에서 총 209개 호실로 계획된 상가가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 마곡의 상가들이 그 상가의 무덤이다 뭐 이런 시절 기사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마곡 상권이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았어요. 심지어 오픈업 매출 기준으로 따져보니까 지금 현재는 거의 홍대 상권 이상의 매출까지도 나오는 그런 지역이 됐습니다. 전체 상가 매출로 따지면. 그래서 상가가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을 자리 잡아가고 있고 한데, 이것도 물론 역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마곡나루역 같은 경우, 그리고 마곡역, 그리고 발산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잘 잡아가서 업종도 꽤 갖춰지고, 이 지역이 이제는 뭐 인근 경기도권이라든가 목동, 강서권 지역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의 대표적인 상권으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대형으로 이만큼 들어오는데 과연 여기가 어느 정도 임대료를 예측이 되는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분양은 정말 전호실 다 분양이 완료가 됐거든요. 현장 영상을 보면서 여기가 어느 정도 임대료 형성이 될지 기존 상권의 상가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서 한번 예측을 해보고 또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를 판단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오늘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 상가들과 유사한 규모, 그 다음에 유사한 임대료 형성인데 뭐가 될 것인가를 좀 고민을 좀 해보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일단 발산역 9번 출구 앞에 메가박스 극장이 들어가 있는 퀸즈파크 9이라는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곡나루역에 보면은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라는 약 2000세대 가까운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둘 다 이 그 마곡 지역에서 가장 랜드마크 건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역별 랜드마크 상업지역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초반부터 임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자리를 잡는데 시간은 좀 걸리긴 했지만 분양가도 꽤 높았어요. 지금 르웨스트의 분양가와 지금 해당 건물들의 분양가가 비슷했거든요. 그래서 현재 임대료가 어떻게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임대료를 기준으로 했을 때 르웨스트 임대료는 어느 정도 임대료 적당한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지역, 특히 발산역의 퀸즈파크 9 같은 경우는 사실 발산역 상권은 지금 현재 마곡의 제1번 가는 상권이에요. 모든 상업시설 건물들이 꽤 규모 있게 들어와 있고 처음부터 자리를 잘 잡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되는 게 르웨스트의 지금 상가의 가장 걱정적인 요소를 이 퀸즈파크 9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그 대형 규모로 100개 이상의 상가들이 들어가는 지역의 상가들을 보면은 성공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저희가 현장을 갔었던 미사역에 있는 상가도 그랬고, 그 다음에 동탄에 있는 상가, 그리고 검단에서도 또 대규모 상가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가들이 지어졌을 때 이게 대형 규모로 몰링 형식으로 지어진 상가들이 성공 사례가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딱 걱정하는 게 좀 그런 부분인데, 발산역의 그 퀸즈파크 9도 지금도 사실 위치는 굉장히 좋고 컨텐츠도 위에 상층부에 메가박스 극장이 4층에 멀티플렉스가 들어와 있고, 그 상층부는 또 오피스로 대형 규모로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공실이 좀 있습니다. 1층 대로변에도 공실이 있고 2층 상가에도 저희 현장을 가서 영상을 좀 찍어봤지만 현장을 가서 봐도 조금 공실들이 좀 꽤 있다. 물론 그 옆 건물들에는 소형 규모로 지어진 상가들은 오히려 공실이 없이 더 잘 맞춰진 경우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요거는 좀 걱정이 돼요. 다른 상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 규모로 이제 적정하게 지어진 상가들은 정말 잘 들어와 있거든요. 마곡나루역에 있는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하부터 1층, 2층 다 촬영을 했었지만 여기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도 1층 내부 상가라든가 그 다음에 지하 1층에 지금 내부 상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임대가 맞춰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현재 임대료도 차이가 좀 많이 나게 임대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르웨스트 상가도 좀 그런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걸 감안을 하더라도 어쨌든 이 건물들과 유사한 구조, 유사한 규모 이런 걸로 봤을 때 르웨스트 상가의 임대료나 층별로 좀 우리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마곡나루 르웨스트에서 제일 제가 좀 궁금하고 향후에도 어떻게 될지, 어떻게 운영이 될지 궁금한 상가가 바로 지하 2층 상가예요. 지하 2층 상가는 제 영상에서도 담아왔지만 마곡나루역 9호선 공항철도, 특히 공항철도에서 마곡나루역 광장이 이어지는데 이 광장하고 또 바로 연결된 통로로 해서 마곡역까지 쭉 길을 지하로 이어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현장을 가서 보니까 근데 여기가 상가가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형성이 돼 있고 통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닐지는 모르겠지만 그 통로변 위주로는 상권이 형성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조금 우려되는 건 그 안쪽 내부 상가들이에요. 내부 상가들 같은 경우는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의 내부 상가가 좀 약간 연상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생활형 숙박시설 또는 오피스텔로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여기 내부 인구 위주의 업종이 구성이 예상이 되는데 그랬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임대료가 예상이 될지를 한번 예측을 해볼 필요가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 임대료는 마곡나루역 출구 연결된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지하 1층 상가와 유사한 수준의 임대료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지하 상가는 마곡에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하 상가가 잘 구성되고 있는 곳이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의 대표적인 예고, 그 다음에 대부분 건물들이 지하 상가는 말 그대로 정말 되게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그 정도 임대료를 예상을 하고 해야 되는데, 다만 여기는 지하철 연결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는 이런 기대를 했어요. 어떤 기대를 했냐면, 여의도에 더 현대로 가는 길, 여의도역에서부터 더 현대로 가는 길에 보면은 지하상가들이 각 건물별로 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지금 예상을 하면서 여기 건물을 분양을 했었고, 또 이런 기대를 할 수는 있는데, 그런 것까지 갖춰지려면 더 현대 같은 큰 대규모 상업시설들이 있어줘야 되는데, 뭐 마곡역에 트레이더스가 들어온다곤 하지만 또 대신 그 건물들, 또 그 다음에 마곡 코엑스도 그 건물 자체에도 상당한 대규모 상업시설이 들어가거든요. 원래 지하 상가들 같은 경우는 막상 들어갔을 때 어떻게 들어설지는 들어와 봐야 아는 경향들이 많아서 좀 여기는 좀 변수가 좀 있다. 그래도 어쨌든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의 상가의 임대료를 기준으로 해서만 추정을 해보면 어느 정도 초반 임대료를 맞춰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1층 상가인데, 사실 이 제가 르웨스트 1층 상가는 장점은 일단 어쨌든 대형 규모의 오피스 시설들이 몰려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광장과 공원들로 잘 이루어져 있어서 사람들에게는 인기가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만 몇 가지 단점이 좀 있었어요. 어떤 단점이 있었냐면 좀 답답할 정도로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인근의 가로공원들이 그 완충녹지 역할을 하면서 언덕을 형성했어요. 그래서 공원의 유동인구로 인해서 상가가 잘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 노출성이 떨어지는 약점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 1층 상가 같은 경우는 LG 사이언스파크 맞은편으로 있는 동측의 상가와 그 다음에 통로 내부로 이제 지나다니는 이 내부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상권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상가 임대료는 발산역의 퀸즈파크 9과 마곡 나루역의 보타닉 푸르지오 상가 1층 상가를 기준으로 해서 임대료를 본다 그러면 전용평당 한 20에 30만 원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임대를 초반에 놓을 때 무려 1층에 83개의 상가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경쟁적으로 빠르게 좀 싸더라도 빠르게 임대를 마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2층 상가인데, 2층 상가는 사실 요 상가들 중에서 그래도 컨디션이 제일 좀 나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가서 보니까 외부에서 볼 때 가시성도 좋은 자리일 것 같고 했지만, 역시 단점은 층고를 되게 낮게 설정했다라는 거, 그리고 대로변에 기둥이 좀 많이 위치해 있으면서 상가를 좀 가리는 부분들이 있다는 게 단점으로 보였어요. 그래도 어쨌든 뭐 건물의 규모, 주변의 오피스 시설들을 감안할 때 임대는 하나씩 차근차근 맞춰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건물들 통으로 해서 현재 시장의 임대료와 그리고 분양가 대비 추정 수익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제 대략 지금 마곡나루역의 그 애비뉴 767 르웨스트 상가의 분양가가 이 지하 2층이 전용평당 4,100에서 5,600만원, 1층 상가는 전용평당 1억 300만원부터 1억 2,400만원, 2층 상가 같은 경우는 전용평당 4천만원에서 5,400만원 사이에 위치에 따라 다른 분양가로 형성이 됐었어요. 근데 이거를 아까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와 퀸즈파크 9 그리고 요 상가들의 임대료를 기준으로 해서 전용평당 임대료를 감안을 해보면 평당 임대료는 지하 2층이 9에서 12만원, 그 다음에 1층 상가는 평당 20에서 30만원, 그리고 2층 같은 경우 10에서 15만원인데, 제가 이제 12만원, 30만원, 15만원 기준으로 해서 분양가 평균으로 가지고 수익률을 내보면 대략 한 3% 내외의 수익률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고 여러분들은 투자했겠지만 초반에는 사실 주변의 건물이 계속 입주를 아마 하지 않은 상태에서 VL 웨스트도 공사 중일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통로나 또 그 오피스의 입주들도 지금 아직 많은 수가 오피스들이 입주가 초반부터 확 활성화되긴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면 좀 낮은 임대료라도 초반에는 임차인을 우선 맞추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지금 매각은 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분양받은 분양가에 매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지금 마곡상가 전반적으로 뿐만 아니라 모든 상가들의 매매가들이 좀 많이 낮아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기준으로는 임대를 빠르게 낮은 임대료라도 수익률 좀 포기하더라도 맞춰놓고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운영을 해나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요 임대료를 갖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어쨌든 현재 이 상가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물론 제 개인 의견이지만 정확하지 않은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참고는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마곡 원웨스트와 르웨스트 단지가 마곡 상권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할까요?
네, 일단 마곡 원웨스트와 르웨스트는 명확하게 마곡역 상권과 마곡나루역 상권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마곡역 상권은 사실은 가장 르웨스트, 원웨스트 그리고 강서구청 그리고 LG전자 유보 건물까지 꽤 많은 건물들이 한 번에 준공이 이루어져요. 그리고 많은 오피스 인구의 증가가 효과가 발생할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 르웨스트 상가 대비 낮은 매매가라든가 임대료가 있었기 때문에 임대료 인상 등도 좀 현재보다는 기대가 되고요. 기존 공사장으로서 워낙 유동인구 단절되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제 이게 싹 풀리면서 유동인구 증가 효과도 보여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곡나루 상권 역시 역세권 위주의 중심 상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역 유동인구가 늘어나는 효과로 매출 증대도 좀 기대돼요. 그리고 이미 이 지역의 중심 상권으로 꽤 발전이 돼 있습니다. 반면 단점들이 있죠. 마곡역 상권 역시 대로가 놓여져 있어요. 원웨스트, 르웨스트, 강서구청과 대로가 놓여 있어서 업무 인구들의 이동이 이 마곡역으로 과연 그 현지 기존 상권으로 유입 효과가 있을지는 조금 미지수예요. 하지만 마곡역과 발산역 사이에 마곡 문화거리 같은 게 형성이 돼 있고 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동인구 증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곡나루역은 기존 상권의 선점 효과로 이득이 볼 것으로 분명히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그런데 좀 반대 우려도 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마곡 코엑스부터 해서 꽤 대형 상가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오히려 상권이 좀 이동할 수 있는 우려도 좀 있는데, 그만큼 업무 인구도 들어오니까 그럴 가능성은 적을 것 같긴 하지만, 같이 더 커질 것 같긴 하지만 상권 이동의 우려도 분명히 있다. 장단점을 좀 알고 여러분들의 상가 보유자나 상가 투자자분들은 생각을 좀 하면서 투자를 염두에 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